이거 뭐지?
우리 집 뒷길을 소개합니다. 우디소.
<laughs> 네, 깔끔하네, 뒷모습이 오늘은.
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거야.
그래. 괜히 돈 주고 하는 게 아니야.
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. 저 길로.
이제부터인가?
저기가 시작이에요.
오케이. 덤벼.
다 덤벼 한번 외쳐봐.
<laughs>
<laughs> 다 덤벼!
여긴 뭐야?
거기 산에
<laughs> 저긴 약간 하드코어인가?
일로 오셔야 합니다.
등초기 때문이죠.
등산 초보. 등산 애기. 초보도 아니에요, 애기.
등산 신생아.
응.
등신. <laughs>
등신아.
아, 어떻게 됐냐?
컷!
야, 벚꽃나무 하나 있는데? <laughs> 산에. 너 저번에 왔을 때도 이랬어?
아니.
아니야?
만개였어. 똥 쌌어? 화장실에서?
아니, <laughs> 손을 씻고 세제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거품을 내려고 했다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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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품이 안 나는 거야. 무슨 소주 냄새가 막 나.
알코올이야. <laughs>
<laughs> 뭐야? 저 뭐야? 까치인가?
새.
새인지는 알지. <laughs>
<laughs>
멋있다.
저기 이상한 사람.
저게 뭐야? 비둘기 아니지?
쌀이잖아, 쌀. 비둘기는 아니고 쌀 먹네. 새들은 민폐야.
닭은.
안 민폐.
어?
안 민폐.
지가 먹을 수 있는 거면,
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거는 도움이 되잖아.
어. 쟤네가 해충 같은 거 먹는 거 아니야?
쟤 쌀 처먹고 있는데 해충을 먹.
<laughs>
컷! 저기 야옹 있어.
어디? 완전 새까매.
근데 쟤 저번에도 본 거 같아.
그래?
냐옹.
근데 본다.
냐옹. 냐옹.
<laughs>
냐옹. 이제 알았어.
처음부터 알았던 것 같은데 이제 안 건 아니고.
아니야, 쳐다보긴 했었구나.
<laughs> 뭔가, 어?
네, 여기. 여기.
끝나는 분위기인데?
어.
어, 끝났네 그러면.
550m. 수고하셨습니다. 사전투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
투표 잘 했니?
다 치워졌다.
어, 까먹었어.
야, 그래서 오빠를 위해서 여기 손 하나 더 찍어.
응. 응.